자, 이십오 페이지의 사 번은 무슨 얘기다?
우리가 진짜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크, 이건 궁금하네. 내용 요약 일 번. 뭐에 대한 이야기다?
미국인 육십오 퍼센트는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나을 일을 하면서 대부분의 여가를 보낸다고 한다. 왜일까?
다음, 왜 그럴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알지 못하거나 알아보려는 시간을 낼 엄두를 못 내거나 실제로 하기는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근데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모르니까. <laughs>
<laughs>
그렇잖아요.
네.
아, 나도 공부 잘하고 싶은데. 근데 안 해.
<laughs> 네.
그치? 왜? 어려워서.
근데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 아니에요?
너는 안 하잖아. 못하는 게 아니라.
<laughs> 음.
그렇지? 자기 여유 있게 살려고 그러잖아.
<laughs>
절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음.
세 번째,
또한 실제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삶의 변화를 가져와야 하기 때문이다. 일단 시작을 한다 해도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자꾸 미뤄질 가능성이 높다.
어떤 사람이 아, 나는 여행을 좀 다니고 싶어. 어, 그래? 그 여행을 다니고 싶은 그 일을 하고 싶어서 여행을 하려면 뭐야? 내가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될 일이 줄어야 될 거야.
음,
근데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될 일을 안 하면 수입이 줄 수가 있잖아. 여행을 못 가는 거지, 그 일 때문에.
음,
그러니까 여행을, 내가 가고 싶다라고 하는 여행을 위해서는 내 삶에 변화가 와야 돼. 근데 그 변화가 사실은 엄청난 거야.
음,
어떤 사람이 한 달에 천만 원을 벌어야 자기가 그 여러 가지 뭐 가족들하고 살아가는데 운영하는데 유지가 된다고 쳐봐.
음,
근데 하, 여행 가는 게 정말 하고 싶은 거야. 갈 수 있어요?
음,
쉽지가 않지.
음.
그치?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천만 원이 필요한 사람은 천만 원이 그대로 들어오게 하면서 자기는 시간을 내면 돼. 약간의 손해는 볼 각오를 하고. 근데 하여튼 그게 쉽지가 않다. 그 얘기를 하는 거지. 너도 공부를 되게 잘하고 싶지만 되게 잘하고 싶은 만큼은 잘 안 하고 있잖아.
<laughs>
그치?
네.
음, 너는 왜 그럴까?
네?
수영은 왜 그럴까?
몰라요.
공부 되게 잘하고 싶을 텐데 왜 잘하고 싶은 것만큼 잘하고 있지는 못한 걸까?
네. 음, 음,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더 나았을 일을 하면서 여가 시간 보내는 게 많아서 그런 경우도 있어.
음,
선생님도 그래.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면
네.
밤에 딱 밥만 먹고 한 이십 분이면 먹잖아요.
네.
넉넉 잡고 먹어야 삼십 분이잖아. 그럼 다시 또 한 두 시, 세 시까지 공부하면 돼.
음,
근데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 진짜 내가 그게 하고 싶은 걸까?
음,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렇죠?
네.
어, 오늘도 선생님이 어, 비티에스와 함께하는 청소년 심리학, 그걸 이제 또 해피캠퍼스에 올렸어요.
음,
하, 내가 올리는 자료가 한 이백 건만 되면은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돈이.
네.
이게 확신이 있으면 중, 주구장창 하지. 근데 대체로 어떤 분야의 것만 팔리지 내가 올리는 것들이 가끔 이렇게 두루두루 팔리는 게 아니야.
음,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팔릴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위해서 내가 그런 시간, 책을 다 읽고 타이프를 치고 막 이 시간이 되게 아까울 수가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그 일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확신을 못 하니까.
네.
자, 일단 어휘 나온 거 보자. According to poll, 음, majority, would rather,
뭐뭐에 따르면 여론조사에 다수, 뭐뭐하기보다는 차라리 하리,
figure out은
알아내다,
어, hidden desire,
숨은 욕망,
seemingly 어, require, arrange things.
겉보기에는 요구하다, 물건을 정리하다,
여기 things는 꼭 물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일 수도 있지, 그렇죠? 여러 가지 일들을 잘 어, 배열하고 준비하고 정리해야 되는. Social engagement는
사교적 참여.
사교적 참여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음, 어, 사회생활을 하려면 어디 어디 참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음,
약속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런 사회적 참여나 또 사교를 하기 위한 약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지.
음.
Luncheon은 뭐야?
점심 식사.
되게 그냥 lunch 그러면 점심이잖아.
네.
Luncheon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손님과 함께하는 점심 식사를 대체로 luncheon이라고 얘기하죠.
음,
Meanwhile 그러면
음, 한편.
put off,
연기야.
어, 미루다, 연기하다. Relaxation은
휴식.
오케이. 사 번에 나오는 주요 문법들은 뭐가 있나 봅시다. 수의 일치 이런 말 나왔는데요. Close to sixty-five percent of Americans 그랬는데 아, 육십오 퍼센트에 근접하는 미국인들이 그랬죠.
네.
Of 이후가 여기 육십오 퍼센트는 일부 표현이야. 일부 표현은 of 이후가 단수면 단수 취급, 복수면 복수 취급인데 여기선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spend를 그냥 썼다 이겁니다.
음,
두 번째, spend 다음에 시간이 나오고 뒤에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음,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거 보니까 doing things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그런 말인데 여기 we'd rather not do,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만한, 근데 뭐뭐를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텐데 목적어 안 나왔잖아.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겁니다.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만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런 얘기고요.
네.
두 번째 문장도 the things we really want to do keeping getting 어, put off 이런 말이 나왔네요.
네.
여긴 어디를 묶어줘야 돼요? We really want to do. 우리가 정말로 하고 싶어 한다 그랬지.
네.
근데 뭐를 하고 싶어 한다가 안 나왔잖아.
네.
네 앞에. 그래서 we부터 do까지가 바로 things를 꾸며주는 겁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으로. 우리가 정말로 하고 싶어하는 그것들이 keep ing, 계속 뭐뭐를 유지하다 이런 얘기지. 계속 put off 땡땡, 뭐뭇을 미루게 한다 이거야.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계속 우리를 우리를 미루게 해. 언제까지? 다음날까지. 됐지요? 그 다음에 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이 생략되는 경우도 있지.
네.
I think 다음에 that 생략된 거죠. 내 생각에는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I think 뒤에 that이 생략됐다.
연결사 what이 나왔지, 그치?
음,
쓰임 알고 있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난 몰라요. 두 번째는 what we want to do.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어, can often be difficult to, 뭐뭐 하기에 어려우, 어려, 어려울 수도 있다. 자, 전치사의 목적격인 관계대명사가 나왔네.
음,
The evening of television that we don't have all that much interest. 우리가 그렇게 흥미를 갖고 있지 않는 어 뭐야? 음. Evening of television은 티비를 보는 저녁이거든요.
음,
근데 그 저녁이 어떤 저녁이야? We don't have. 우리가 갖고 있지 않아. 뭐를? All that much interest. 그 모든 그만큼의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아. 어디에? 텔레비를 보는 저녁에. 여긴 전치사 in의 목적격인 관계대명사 that이 나온 거예요. 전치사 in의 목적격인 관계대명사.
음,
거기 무는 un인데 잘못 나온 겁니다.
음,
Un.
음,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또 보고요. 문장 들어가 볼게요.
네.
사 번. 어, according to recent poll, 최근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거의 육십오 퍼센트의 미국 사람들이 spend a majority of their so-called leisure time, 소위 말하는 그들의 여가 시간을 소비하는데 doing things, 그런 일들을 하면서 보낸대. 어떤 일들? They'd rather not do, 차라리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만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I think, 내 생각에는 there are two reasons for this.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 왜 차라리 보내지 않았으면 좋았을 시간을 보내면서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보내느냐. Many of us don't know. 우리 다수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뭐냐? 우리가 원하는 걸 몰라. 그러니까 아, 이건 아닌데 싶은 거기에 시간을 소비하면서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보낸다 했지. 그리고 또 it can seem impossible, 불가능해 보이기도 해요. 뭐가? To take the time to figure out it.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시간을 어, 잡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기도 해요. 여기서 figure it out에서 it는 뭐냐면 what we want야. 우리가 원하는 것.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하고 그걸 알아보려면 이것저것 시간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시간을 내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런 얘기지.
음,
자, 내가 볼링을 좋아하나? 아, 그러면 볼링을 쳐봐야지. 어, 내가 탁구를 좋아하나? 아, 탁구 쳐봐야지. 내가 실내 스케이트 좋아, 좋아하나? 실내 스케이트 한번 타봐야지. 골프를 좋아하나? 골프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알지 못해서 차라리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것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다 이거지.
음,
여가 시간이라고 하는 거를. 자, secondly, 두 번째는 what we want to do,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자주 be difficult to do, 그렇게 하기에는 어려운 것일 수도 있다 이거야. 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당신의 숨겨진 욕망이, 갈망이 is to write a great novel, 위대한 소설을 쓰는 것이다 라고 해보자. 그러면 위대한 소설을 쓴다는 그 일은 would seemingly, 외관상으로도 겉으로 보기에도 require a major change in your life, 당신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요구한다. 뭐 하기 위해서? To arrange things, 여러 가지 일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도록? So you could even get started on it. 그 일을 착수하는 것조차, 착수할 수 있게 되는 것조차에도 준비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당신의 인생에 거대한 변화를 요구할 것 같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get spent on a social engagement here. 어, 여기서 어떤 사교적인 약속을, 약속의 시간을 소비하기도 하고, 또 저기서는 점심 먹는데 시간을 소비하기도 하고, 또는 저녁 때는 텔레비를 보는데 이것은 we don't have all that much interest, 그렇게 볼 만한 그만큼의 흥미를 갖고 있지 않는 그런 티비 보는 저녁에 우리의 삶이 시간을 소비하게 된다 이거야.
Meanwhile, 한편, the things we really want to do, 우리가 정말로 하고 싶어하는 그것들이 계속 getting put off, 미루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또 다른 날. 다음에 하지 뭐. 내일 하지 뭐. 이런 식으로 미루어지기도 한다. 자, 이 글의 제목은?
네?
이 글의 제목은
오 번.
왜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하지 않느냐 인 거지.
네.
오늘 여기까지.
네? 왜요?
내일 아홉 시 반에 와. 내일 아홉 시에 와. 아홉 시.
아홉 시요?
응.
쌤, 내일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나을까요?
어. 어.
아니면 집에 가서 공부하는 게 나을까요?
학교에서 하는 게 낫겠냐? 집에서 하는 게 낫겠냐? <laughs> 그, 그, 네가 알지 내가 아냐?
아니, 고민돼.
솔직히 해서 네가 알지 내가 아냐?
아, 쌤은 어떤 방법이 택하실 것 같아요?
너 학교에서 한다고 하면 몇 시까지 하는 거야?
아홉 시요.